천구백육십사 년 시월 전 세계 지성계가 하나의 사건으로 들끓었습니다. 스웨덴 한림원이 그해 노벨 문학상 수상자로 프랑스의 위대한 철학자이자 작가인 장폴 사르트르를 선정한 것입니다. 그것은 한 작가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영예이자 살아있는 전설로 공식 인정받는 순간이었습니다. 전 세계가 그의 수상 소감을 기다리고 있을 때 파리의 한 카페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던 이 작은 거인은 세상을 향해 폭탄 선언을 합니다. 나는 노벨상을 거부합니다. 사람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왜 인류 최고의 영예를 스스로 걷어차는가? 수많은 추측이 오갔지만 그의 이유는 단호하고 명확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가는 자기 자신을 하나의 제도로 바꾸려는 시도를 거부해야 합니다. 작가가 노벨상 같은 영예를 받아들이는 순간 그는 노벨상 수상 작가라는 이름의 상징이 되어버립니다. 즉, 그는 살아있는 기념가 되기를 거부한 것입니다. 세상이 그에게 당신은 이제 모든 것을 이룬 위대한 거장입니다라고 씌워주는 월계관을 받아드는 순간 자신의 자유로운 정신은 박제되어 버릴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는 세상에 이렇게 외치고 있었습니다. 나를 과거의 업적으로 규정하지 말라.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는 죽는 순간까지 계속해서 나 자신을 만들어 나가는 존재일 것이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장을 가장 나답게 써 내려가는 지혜를 함께 나누는 채널 이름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십 세기 최고의 지성이자 실존주의 철학의 거장 장폴 사르트르의 삶을 통해 인생의 황혼기에 마주하는 자유와 선택이라는 가장 근원적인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칠십사 세까지 살았던 사르트르의 삶은 장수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인 끊임없는 지, 호기심과 사회적 참여를 그 누구보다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는 결코 안락의자에 앉아 과거를 회상하는 노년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눈이 거의 멀게 된 말년까지도 비서에게 자신의 생각을 구술하며 집필을 멈추지 않았고 사회의 부조리에 맞서 젊은이들과 함께 거리에서 시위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단계에 들어서면 우리는 종종 세상이 우리에게 붙여주는 이름표에 갇히기 쉽습니다. 은퇴한 사람, 누군가의 할머니, 할아버지, 이제는 쉴 때가 된 노인. 사회는 우리에게 이제 당신의 역할은 끝났습니다라고 말하는 것 같고 우리 스스로도 그렇게 믿기 시작합니다. 과거에 내가 이루었던 성취나 혹은 실패의 기억들이 나의 남은 인생 전체를 규정해버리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우리에게 칠십사 년의 생을 단 한순간도 완성된 존재이기를 거부했던 사르트르는 자신의 전 생애를 통해 가장 짜릿하고도 무거운 진실을 전해줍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은 끔찍할 정도로 자유로운 존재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사르트르의 어려운 철학을 분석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의 삶과 생각을 길잡이 삼아 우리 시니어들이 주어진 노년을 사는 것을 넘어 창조하는 노년을 살아갈 수 있는 세 가지의 구체적인 방법을 함께 배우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노벨상마저도 거부했던 한 위대한 자유인의 영혼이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 그 앞에 함께 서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사르트르 철학의 가장 핵심적인 명제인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는 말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조금 어렵게 들릴지 모르지만 사실 이것은 우리 노년의 삶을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게 할 가장 해방적인 선언입니다. 사르트르 이전의 철학들은 대부분 본질이 실존에 앞선다고 생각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칼을 만들 때 우리는 먼저 물건을 자른다는 칼의 본질 목적, 기능을 생각하고 그 후에 그 본질에 맞는 칼을 실제로 실존 존재하게 만듭니다. 즉, 모든 사물은 태어나기 전에 이미 그 목적과 본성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종교나 사상들도 인간을 이런 식으로 설명했습니다. 인간은 신의 모상대로 창조되었거나 혹은 특정한 운명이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식으로 말입니다. 하지만 사르트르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인간만은 예외라고. 인간은 칼이나 돌멩이와는 달리 아무런 본질도 없이 이 세상에 그냥 던져진 존재 실존라고 말입니다. 우리에게는 미리 정해진 운명도 성격, 목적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텅 빈 캔버스와 같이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채로 태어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본질, 즉 나는 누구인가는 어떻게 결정될까요? 사르트르는 말합니다. 그것은 오직 우리 자신의 선택과 행동을 통해서만 만들어진다고. 내가 매 순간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모여서 비로소 나라는 사람의 본질을 구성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스스로를 만들어 나가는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것이 바로 그의 유명한 선언입니다. 이것은 한편으로는 엄청난 자유를 의미합니다. 나는 과거에 의해 혹은 남들의 평가에 의해 규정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나는 바로 지금 이 순간 나의 선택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나를 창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이것은 끔찍할 정도로 무거운 책임을 의미합니다. 내 인생이 성공적이든 실패했든 그 모든 책임은 오롯이 나 자신에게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르트르는 인간이 자유롭도록 저주받았다 condemned to be free고 말했습니다. 사르트르 자신의 삶이야말로 이 철학의 가장 위대한 증거였습니다. 그는 얼마든지 안정된 교수로 남을 수도 있었지만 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시대의 부조리 앞에서 그는 침묵하지 않고 저항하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종군 작가로 활동했고 레지스탕스 조직을 만들어 연극과 글을 통해 나치에 저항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안락한 대문호의 삶에 안주할 수 있었지만 알제리 독립전쟁, 베트남 전쟁, 육십팔 혁명 등 세상의 모든 부조리한 현장 속으로 직접 걸어 들어가 참여하고 발언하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그의 삶은 그가 매 순간 내린 선택들의 총합이었고 그는 그 선택들을 통해 참여하는 지식인 사르트르라는 자신의 본질을 스스로 만들어 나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당신은 당신 자신을 어떻게 규정하고 계신가요? 나는 평생을 평범한 주부로 살았을 뿐이야. 나는 고집이 센 사람이라 어쩔 수 없어. 이제 와서 내가 뭘 바꾸겠어. 우리는 종종 과거의 경험이나 내가 가진 성격 혹은 나이라는 조건을 바꿀 수 없는 나의 본질이라고 생각하며 스스로를 한계 짓곤 합니다.
하지만 사르트르는 바로 그 생각에 강력한 아니요를 외칩니다. 당신은 평범한 주부라는 본질을 가지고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수십 년간 주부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기로 선택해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바로 오늘 당신은 도서관에 가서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는 학생이 되기를 선택할 수 있고, 붓을 들어 그림을 그리는 예술가가 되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몸이 예전처럼 자유롭지 않다고 해서 당신의 자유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설령 침대에 누워있는 상황일지라도 당신은 찾아온 가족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친절한 사람이 되기를 선택할 수 있고, 원망과 불평 대신 감사를 표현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르트르의 철학은 우리에게서 모든 변명과 핑계를 빼앗아가는 대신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인간의 위협, 즉 선택할 수 있는 힘을 되돌려줍니다. 당신의 과거가 어떠했, 당신의 현재 조건이 어떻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즉 당신이 무엇을 선택하고 행동하느냐입니다. 당신의 인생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문장을 써 내려갈 펜은 바로 당신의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 우리가 진정한 자유를 누리기 위해 반드시 벗어나야 할 가장 큰 감옥, 바로 타인의 시선이라는 지옥과 정면으로 마주하고 그곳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법입니다. 사르트르의 희곡 닫힌 방뇨 엑스테는 아주 유명한 대사가 나옵니다. 지옥, 그것은 바로 타인들이다. L'enfer, c'est les autres. 이 말은 종종 다른 사람들이 나를 괴롭히기 때문에 지옥이라는 뜻으로 오해되곤 합니다. 하지만 사르트르가 말하고자 했던 진짜 의미는 훨씬 더 깊습니다. 희곡의 등장인물들은 죽어서 지옥에 왔지만 그곳에는 우리가 상상하는 불길이나 고문 도구가 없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형벌은 단지 출구 없는 방 안에서 서로의 시선을 영원히 마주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뿐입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서로의 눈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의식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어떻게 보여야 저 사람에게 인정받을 수 있을까? 그들은 자신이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존재하는 대신 타인의 시선에 맞춰 자신을 꾸미고 연기하고 변명합니다. 결국 그들은 타인의 시선이라는 거울 감옥에 갇혀 진정한 자기 자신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사르트르가 말한 지옥의 본질입니다. 사르트르는 타인의 시선을 응실 regard라는 개념으로 설명했습니다. 내가 공원에서 혼자 편안하게 있을 때 나는 내 세상의 자유로운 주체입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나타나 나를 쳐다보는 순간 나는 그의 시선 속에서 평가받고 규정되는 객체 대상으로 전락해버립니다. 나는 더 이상 순수한 나가 아니라 뚱뚱한 사람, 초라한 노인, 이상한 사람과 같이 타인이 나에게 붙인 이름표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의 삶은 이 타인의 시선과의 싸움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우리는 평생에 걸쳐 수많은 역할의 가면을 쓰고 살아왔습니다. 부모님을 실망시키지 않는 착한 자녀가 되어야 했고, 직장에서 유능한 동료로 인정받아야 했으며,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는 헌신적인 부모가 되어야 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 내가 진짜로 느끼는 것을 수없이 억누르고 외면해왔습니다. 사르트르는 이렇게 자기 자신을 속이고 정해진 역할에 안주하며 사는 것을 자기기만 배드 페이스라고 불렀습니다. 스스로 자유로운 주체이기를 포기하고 타인의 시선이 만들어 놓은 안전한 감옥 속으로 도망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생의 황혼기는 바로 이 지긋지긋한 타인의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나를 올가매던 직장의 직함도, 자녀를 책임져야 했던 부모의 무거운 역할도 모두 내려놓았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우리는 그 어떤 역할의 가면도 쓰지 않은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된 것입니다. 평생 남들 입맛에 맞는 음식을 해왔다면 이제는 오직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만들어 보세요. 늘 다른 사람의 기분을 맞추느라 하고 싶은 말을 참아왔다면 이제는 솔직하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라고 말하는 용기를 내어보세요. 이 나이의 주책이야라는 타인의 시선이 두려워 망설였던 화려한 색깔의 옷이 있다면 내일 당장 그 옷을 입고 외출해보세요.
사르트르와 그의 계약 동반자였던 시몬 드 보부아르는 당대의 상식과 도덕적인 시선에 굴하지 않고 자신들만의 독특한 사랑과 삶의 방식을 평생 지켜나갔습니다. 그들은 자기 기만을 거부하고 스스로의 선택에 따라 진정성 authenticity 있는 삶을 살고자 했던 것입니다. 물론 타인의 시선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지는 것은 불가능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시선에 나를 내맡기는 대신 그것을 의식하고 저항하며 나의 길을 가려는 의지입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을 더 이상 타인의 기대를 만족시키는 무대가 아닌 오직 당신 자신을 위한 무대로 만들어 보세요. 그 무대 위에서 당신은 비로소 가장 자유롭고 아름다운 춤을 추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교훈은 우리의 삶의 의미와 가치는 머릿속의 생각이나 감정이 아니라 오직 구체적인 행동과 참여를 통해서만 증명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고립된 섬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다른 사람들과 관계 맺고 무언가에 헌신 engagement 할 때 비로소 완성되는 존재라는 깨달음입니다. 사르트르는 인간은 그의 삶의 총합이다. 그는 그가 행한 것, 그의 실제 삶 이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아무리 고귀한 생각이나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더라도 그것이 행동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십 년 동안 소설을 쓰겠다고 마음만 먹고 한 줄도 쓰지 않은 사람은 소설가가 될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그냥 소설을 쓰지 않은 사람일 뿐입니다. 이러한 그의 철학은 그를 평생 참여하는 지식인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책상에 앉아 철학을 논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철학을 현실 세계 속에서 실천하기 위해 끊임없이 행동했습니다. 그는 레탕 모데른 현대이라는 잡지를 창간하여 동시대의 문제에 대해 치열하게 토론했고 노동자들의 파업을 지지했으며 부당한 전쟁에 반대하는 시위의 맨 앞줄에 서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정치적 선택에 동의하지 않았고 때로는 그의 참여가 순진하거나 잘못되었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중요했던 것은 결과의 성공 여부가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중요했던 것은 이 부조리한 세상의 문제 앞에서 침묵하거나 방관하지 않고 자신의 자유를 사용하여 목소리를 내고 행동함으로써 그 시대에 대한 자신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참여는 노년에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프랑스에서 젊은 학생들이 주도한 육십팔 혁명이 일어났을 때 이미 육십 대였던 그는 기꺼이 학생들의 편에 서서 그들과 함께 바리케이드를 쳤습니다. 시력을 거의 잃어 더 이상 글을 쓸 수 없게 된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는 인터뷰와 대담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세상과 나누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존재는 그의 마지막 숨결까지 행동 그 자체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은퇴 후의 삶은 종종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단절시킵니다. 더 이상 사회의 중요한 일원으로서 참여할 기회가 없다고 느끼고 세상 일에 대한 관심을 점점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나는 이제 늙었으니 젊은 사람들이 알아서 하겠지라며 세상의 문제들로부터 뒷짐을 지고 방관자가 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사르트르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인간으로 존재하는 한 우리의 참여는 결코 끝날 수 없다고. 우리의 삶의 가치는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가 무엇을 행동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말입니다. 당신이 평생을 바쳐 쌓아온 경험과 지혜는 그 자체로 이 사회의 소중한 자산입니다. 당신의 동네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작은 봉사활동은 한 아이의 인생을 바꾸는 위대한 참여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아파트의 부당한 관리비 문제에 대해 목소리를 내는 것은 공동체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거창한 사회 운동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당신의 손주에게 당신이 살아온 시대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당신이 깨달은 삶의 지혜를 나누어 주는 것. 이것이야말로 세대와 세대를 잇는 가장 중요하고 아름다운 참여입니다. 사르트르가 말했듯 우리의 삶은 우리가 행한 것들의 총합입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이라는 책의 마지막 페이지들을 방관과 무기력의 문장들로 채우지 마세요. 작지만 의미 있는 행동과 참여의 문장들로 가득 채워나가세요. 당신이 남기는 그 마지막 문장들이 바로 당신이라는 한 인간의 가장 위대하고 아름다운 본질이 될 것입니다. 장폴 사르트르. 그는 평생 동안 우리에게 자유의 무거움과 선택의 위대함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미리 정해진 답이 없는 인생이라는 막막한 바다에서 우리 자신이 스스로의 등대가 되고 선장이 되어 항해를 멈추지 말라고 외쳤습니다. 그의 마지막 몇 년은 육체적인 쇠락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시력을 잃었고 더 이상 혼자서는 글을 쓸 수도 거리를 걸을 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코 존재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하고 생각하고 토론하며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의 존재를 행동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의 삶은 그가 남긴 철학의 가장 완벽한 실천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의 삶을 통해 인생의 마지막 장을 살아가는 우리를 위한 세 가지의 위대한 지혜를 배웠습니다. 과거의 나나 현재의 조건이 아닌 바로 지금 나의 선택이 나를 만든다는 해방의 진리. 타인의 시선이라는 지옥에서 벗어나 온전히 나 자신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자유의 기쁨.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작고 구체적인 행동과 참여를 통해 내 삶의 의미를 완성해 나가는 책임의 숭고. 사르트르의 철학은 때로 차갑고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본질은 인간에 대한 무한한 신뢰와 희망에 닿아 있습니다. 그는 우리 모두가 자신의 삶이라는 작품을 창조해 나가는 위대한 예술가라고 믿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당신의 인생이라는 캔버스는 아직 비어있는 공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나온 그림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붓을 꺾지 마십시오. 당신에게는 마지막 순간까지 새로운 색을 칠하고 새로운 선을 그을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당신의 남은 모든 날들이 타인이 그려주기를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손으로 직접 그려나가는 창조의 시간이 되기를. 그리하여 당신의 삶이 당신이 평생에 걸쳐 완성한 단 하나뿐인 걸작으로 남게 되길. 마지막 숨결까지 당신은 당신 인생의 가장 위대한 예술가입니다. 시니어 담당 목사, 당신의 창작 활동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오늘 당신이 당신의 인생에 그려 넣은 새로운 선은 무엇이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작은 선택이 다른 예술가들에게 큰 영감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